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본문은 열왕기상 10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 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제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에 대한 명성을 듣고 찾아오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스바라는 나라가 정확히 어떤 나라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성경학자들은 예멘이라는 나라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스바라고도 나와 있고 시바라고도 불리우고 세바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다 똑같은 그런 지명입니다. 근데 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이 참으로 지혜롭다 이런 소문을 듣고 도대체 얼마나 지혜로운지 들은 소문이 진짜인지 시험하려고 아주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와서 물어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가. 솔로몬이 하나도 막힘없이 물어보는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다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 스바 여왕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사실은 믿지 않았지만 와서 진짜로 확인해 보니까 내가 들었던 것은 절반도 안 된다. 그만큼 솔로몬은 정말 지혜롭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가져온 그런 선물들이 있었는데 그 모든 선물들을 솔로몬에게 주게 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 솔로몬의 지혜와 또 솔로몬 지혜뿐만이 아니라 물론 지혜로 그 다음에 이루어지기는 했지만 화려한 왕궁을 보고 그가 또 놀랬습니다. 질문에 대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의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왕궁을 얼마나 화려하게 졌습니까? 14년에 걸쳐서 얼마나 화려하게 졌습니까? 그러니까 또 그 상의 식물과 음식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했다라는 것은 시종들이 그 손을 붙들고 서서 보좌하고 있는 것을 시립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질서정연한 겁니다. 왕궁의 질서가 딱 잡혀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 또 놀랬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관복과, 그러니까 옷을 보고 놀란 겁니다. 도대체 저 옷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 의술에 또 놀란 겁니다. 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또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보는 족족 놀라는 겁니다. 그 정도로 솔로몬의 지혜와 그 왕궁의 아름다움 이런 것들에 그는 완전히 매료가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솔로몬에게 당신은 참 정말 지혜롭습니다. 물론 그렇게 말을 했겠죠. 그런데 그 반응을 보십시오. 이 스바 여왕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보면 9절에 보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반응의 의미는 뭡니까? 당신이 지혜로운 거 맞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당신이 지혜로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으로 인해서 지혜로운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지혜로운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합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솔로몬의 지혜를 통해서 솔로몬이 영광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 아닐까요? 오늘 우리들은 우리들의 삶의 내용들을 가지고 내가 영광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형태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런 모습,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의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전도고 이것이 간증입니다. 내 삶의 모습이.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깜짝 놀라는 겁니다. 지금 스바 여왕이 깜짝 놀랐잖아요. 그만큼 우리 하나님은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사실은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것이 문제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잘 안다고 하면 알면 알수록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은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놀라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체험해야 됩니다. 자꾸 체험하면 체험할수록 우리는 더 놀라게 될 것이고 더 하나님을 깊이 섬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들이 보게 될 것이고, 결국 이것이 간증이요 증거가 되어서 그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아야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지 않았습니까? 친위대장의 감옥에 갇혔을 때에 술 맡은 자, 떡 굽는 자, 이 두 사람이 같은 날 아주 희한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있으니까 나한테 그 꿈을 얘기해 보라고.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요, 이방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얘기합니다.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나중에 꿈을 해석해 주지 않습니까? 해석해 준 대로 그대로 다 맞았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그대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내가 꿈 해몽 잘하니까 나한테 말하십시오 해서 해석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증거되지 않습니다. 근데 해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해석해 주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해석을 듣고 그 꿈이 진짜 그대로 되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은 정말 대단한 분이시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 후에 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왕이 아주 이상한 꿈을 꾸게 됐습니다. 그때에 바로 왕 앞에 불려가게 됩니다. 그때도 내가 꿈을 잘 해몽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바로 왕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왕에게 편안한 대답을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역시 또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왕 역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꿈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확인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은 대단하신 분이시구나. 그렇게 여기게 됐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낼 수 있는, 증거할 수 있는 그것이 오늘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11절에 보면 오빌에서부터 히람의 배에 온갖 좋은 것들을 싣고 오게 됩니다. 히람의 배라는 것은 두로왕 히람 아시죠? 그때 당시에 해상무역을 주도적으로 했던 나라가 바로 두로 나라의 히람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람의 배라는 것은 두로 나라가 지금 해상무역의 어떤 주도권을 가지고 지금 행사하고 있구나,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는데, 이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 왔고 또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게 됐는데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백단목입니다. 어떻게 강조하고 있는가 보니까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었다. 그리고 노래하는 자들을 위해서, 노래한다는 것은 이제 제사 드릴 때 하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는 것 아닙니까? 그때 그 백단목으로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다. 그런데 이 백단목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그만큼 최상급의 그런 백단목이었다. 그런데 이 백단목으로 뭐를 했다는 겁니까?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었다. 이 백단목을 딱 보는 순간 아, 여호와의 성전에 난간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솔로몬은 좋은 것이 생기니까 성전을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성전을 위해서 이것을 사용해야 되겠다. 이 마음은 참으로 귀한 마음 아닙니까? 저는요, 이 초밥을 딱 보게 되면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 아, 이거 우리 큰아들이 좋아하는 건데. 쭈꾸미를 보면은요, 아, 이거 우리 사모가 좋아하는 건데. 연근을 보면은요, 아, 이거 우리 막내가 좋아하는 건데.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식을 보면 그렇다라는 거죠. 그런가 하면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내가 어디선가 아주 예쁜 꽃을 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혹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이 꽃을 꺾어다가 우리 집 식탁에다 꽂으면 참 좋겠다. 혹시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아, 저 꽃이 우리 교회에 있으면 참 아름답겠다, 이런 생각을 하십니까? 솔로몬은 하나님이 먼저였습니다. 아주 좋은 백단목을 보자, 아, 여호와의 성전에 난간을 만들어야 되겠다. 아마 난간이 좀 부족했었나 봅니다. 제대로 안 돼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 가장 귀중한 것, 가장 소중한 것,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그렇게 쓰여진다면 참으로 올바른 거겠구나. 그러니까 성전이 먼저였습니다. 이것이 솔로몬의 그러한 신앙이고 그것이 솔로몬의 마음 중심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런 태도가 참으로 귀한 태도입니다. 하나님 먼저, 성전 먼저, 이런 생각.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자에게 기뻐하실 것이고 하나님은 또 이와 같은 것들을 통해서 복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귀한 것은 하나님께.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신앙의 지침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그렇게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428장입니다. 428장 찬양합니다.
내 영혼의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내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은 자신의 지혜를 통해서 자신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들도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좋은 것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생각했던 솔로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극상품의 백단목을 보자 여호와의 성전의 난간으로 그렇게 사용하고자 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들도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면 나에게 어떤 좋은 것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헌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마음 중심이 늘 좋은 것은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 먼저라는 이 생활 지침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이요, 하나님은 또한 그와 같은 자에게 영육간의 복으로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의 최우선 순위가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